안녕하세요, 글씨캠프입니다. 댓글이 어떻게 달렸냐면 이름에 받침이 많아서 어려워요. 권명훈 해주세요. 이렇게 다셨어요. 받침이 들어가는 글씨, 근데 전체적으로 글씨는 멋있는 글씨예요. 자, 이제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미리 선을 그어놨어요. 여긴 모음 기준선이고, 여기가 그러니까 한글의 중심선. 이거는 자음을 쓰기 위한 가상의 그냥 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실질적인 선은 여기다, 중심은. 자, 그러면 이거를 우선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보통 가운데에 찍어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드세요. 이렇게 설정을 해 놓으시는 겁니다. 이제 훈자 같은 경우는 좀 달라져요. 어떤 형식으로 되냐면 여기서 이 가운데쯤에서 이렇게 이쪽으로 나오고 이쪽으로 또 반대로 나와요. 마름모꼴 형태가 나오죠. 이런 형태가 나오는데 일단은 아, 내 이름 구도가 이렇구나. 자, 여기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가로선을 하나씩 이렇게 해보세요. 따라 하시면 훨씬 더 좋아요. 머리가 기억을 훨씬 더 오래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이제 글씨를 써야 되겠죠. 이 부분은 자음이 들어가는 이제 위치할 수 있는 가상의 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연습할 때는 이렇게 다 거놓고 하세요. 그러면은 받침이 들어가는 글자는 위에서 한다 그랬죠? 여기쯤 쓰시면 돼요. 꼭 이 모양으로 안 하셔도 돼요. 그냥 꺾어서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의획을 살짝 여기 기역 시작한 것보다도 여기서 살짝 나와서 여기서 이렇게 여기까지 짧게 해도 돼요. 그리고 중심 가운데서 이렇게 내리세요. 살짝 기울게. 그리고 여기서 점을 이렇게 찍어서 어를 같이, 시작점이 여기죠. 네, 이렇게 끝나는 여기가 시작점이에요. 여기까지 내려왔죠. 나머지 이 아래 공간에다가 받침을 써주시면 돼요. 요거는 조금 이따가 떨어진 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붙여 쓰셔도 되고. 자, 그다음에 명자도 받침이 들어가는 거는 시작이 항상 여기에요, 위치가. 그러면 자음을 여기서 시작을 했잖아요, 첫 자음을. 그러면 여기도 같이 요 라인을 맞춰서 쓰시면 돼요. 미음이 여기에 들어간다.
이렇게. 그러면 요 공간 안에 공간만큼 여기가 생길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하지 마시고 살짝 기울였다가 반드시, 기울였다가 반드시, 이런 형식으로 쓰면 더 예뻐요. 똑같이 모음에 시작하는 선이 기준점이 여기 알잖아요. 삼각형 이렇게 끝나는 이 지점에서 이획을 하시면 돼요. 너무 길게 내려가지 않게. 너무 길면은 이응이 너무 떨어지겠죠. 예. 따로 노는 그런 효과가 나니까 너무 길지 않게 해서 여기다 이응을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응 크기는 이 미음 크기만큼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 중심선이 이렇게 타고 내려올 거예요. 자, 훈자는 이런 모양이 나온다 그랬죠? 시작이 좀 달라져요. 여기서 점을 크게 찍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의획은 점하고 비슷하게 쓰세요. 히읗 쓰기가 좀 어려워요. 히읗, 치읓 쓰기가 좀 어려워요. 자, 요거 중심에서 이응이 가운데 오게. 너무 작지 않게 살짝만 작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가로에 여기 선 나왔죠? 여기다가 의획을 길게 하시면 돼요. 어느 정도로 길게 하냐면 하나, 둘, 세 칸 나눠져 있죠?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 길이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시작해서, 자, 힘 줬다 힘 가져. 요만큼 오죠? 끊을게요. 여기서 요만큼 또 와요. 끊을게요. 여기서 이만큼 더 와요. 그럼 길이가 뭐 요걸 기준으로 봤을 때 하나, 둘, 셋, 3등분 정도에서 이루어졌다. 자, 뭐냐 하면 자음의 크기에 비해서 모음이 1대 3이다. 모음이 더 크다. 그냥 기본이 그래요. 그리고 우리 여기 그 중심선 이렇게 잡았잖아요. 여기서 이 내려오는 선이 여기 맞아요. 그리고 요 라인 안에서 받침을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어려우신가요? <laughs> 네, 자꾸 따라 써보세요. 자, 무조건 아, 영상 올라왔네 그러면은 필기도구 딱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뭐 밖에서 보신다 그러면은 손으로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렇게 설정해 가면서 머리로 이렇게 시뮬레이션 해 보시기 바래요. 자, 이 형태를 가지고 칸이 없는 상태에서 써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여기 나갔죠? 여기 붙었어요. 근데 떨어져서 쓸게요. 형태는 조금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자, 위치가 위죠. 이렇게 위에서 했습니다. 이렇게 짧게 이렇게 하세요.
이건 중간쯤에서 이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하고 어가 들어가는 위치, 점에 들어가는 위치. 어렵죠, 권자가. 권자 어려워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자음 위치랑 모음 중심선이 딱 쓰여졌죠, 첫 자에서. 그럼 이걸 기준으로 오른쪽 선을 딱 맞추시면 돼요. 여기 이 부분을. 자, 중간 위에서 자음이 시작했죠. 이렇게. 이응도 이 크기만큼 해서 여기다 씁니다. 이렇게. 이응을 자꾸 작아지는 수가 있어요. 좀 신경 써서 크기를 비슷하게 해서 오세요. 점을 크게 찍어요. 크게. 이렇게. 이 라인에 맞춰서. 그 다음에 이 공간을 살짝 띄어서 너무 붙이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면 여기 중심선 이렇게 확인하시고 여기가 중심선이 돼요. 이응에 여기 내려오는 이 부분이죠. 여기서 이게 3분의 1쯤 돼요. 그리고 요 끝에서 이렇게 해서 받침 딱 마무리 지시면은 이 설명드렸던 이 방식에 의해서 그대로 쓰여질 수 있어요. 자, 이제 흘림체 멋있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 권자 어려운데. 근데 이쪽이 잘 안 보일 거예요. 이렇게 카메라 렌즈 바로 위에서 지금 거치해 놓고 찍기 때문에 우선 좀 그런 거는 좀 감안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한 번에 여기까지 와요. 여기까지. 그리고 이렇게 하고 이 구도는 똑같아요. 흘림체로 간다 그래도 딱 멈췄다가 이렇게 끌고 오면서 짧게 좀 짧아져요. 예. 명자는 똑같이 위치 설정 똑같아요.
여기까지도 이제 정자랑 똑같죠? 거의 비슷하죠? 근데 약간 부드러운 듯이 쓰시면 더 좋아요. 딱 멈췄다가 이렇게 싹 연결되게, 여기서 오면서 힘을 싹 빼면서 다시 힘 주기 시작해서 이렇게 돌리세요. 여기서 이렇게. 훈자 역시 똑같이 좀 크게 찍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연결돼요. 여기까지. 여기서 살짝 멈출게요. 여기서 한 번에 이렇게 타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끝에 와서 쬐끄맣게, 너무 크지 않게 해서 이런 식으로 쓰시면 돼요. 여기 연결돼도 괜찮아요. 예, 쓰다 보면은 맥락이 싹 연결될 수도 있어요. 꼭 그렇게 안 하시고 끊어서 하셔도 됩니다. 자, 이래서 이제 받침 들어가도 글씨 멋있습니다. 예. 우선 이쪽을 많이 연습하시고요. 이게 되면은 이 기본 앞에서 설명드린 이 구도에 따라서 모양을 한번 따라 써보시기 바랍니다. 100번 쓰세요. 영상 보시면서. 네, 수고하셨습니다.